친구가 내일 놀러 가자고 했거든요. 근데 장난으로 안 간다고 했더니 계속 붙어가지고 DM으로 계속 갈 거지 갈 거지 갈 거지 이러고 있는데 갈게요. 근데 강한 애라서 욕하면 안 돼. 뒤에서 욕해야 돼. 빨 개새끼 족같은 새끼. <laughs> 족같은 새끼. 그 새끼 나에 대한 정보는 거의 다 알고 있거든. 아마도. 그 새끼가 있잖아. 지금 내 유튜브 계정도 알고 있고 내 전 계정, 전전 계정, 아니 전 계정은 몰라도 전전 계정은 알고 있을걸. 바보여우라고 내 옛날 채널이 있는데 예전에도 말한 적 있을 거야. 거기서 막 포경수술 썰도 풀고 했는데 거기에서 내가 뽀로로 노래 부른 거 있거든. 그 저작권 먹은 영상 뽀로로 노래를 불렀는데 내 흑역사는 말이야. 내 그 친구 앞에서 존나 까불었어. 왜 하면서 막 까불었는데 근데 그 친구가 내가 족밥인 걸 알고 있어가지고 때리면 진짜 뒤질까봐 뭐 안 때리거든. <laughs> 그래서 내가 맨날 걔 앞에서 깝치는데 그랬더니 그 친구가 갑자기 바보야 뽀로로 영상 뿌려버린대. 순간 그 소리 듣고 존나 무서워가지고 막 바로 얌전해져가지고 <laughs> 걔한테 무릎 꿇고 내 진짜 미안해, 내 진짜 미안해.